아이고, 김양이 코 기리고 잡니다.
아, 잔다고.
다시 잤다.
아이고, 실컷 먹고. 아, 돈가스 이게 포기가 안 되더나?
눈이 더 작아졌잖아, 김연.
아이고, 졸려. 눈 봐라, 김. 그거야, 그거.
민기 아빠, 여기서 내일 아침에 8시 반에 한식이 예약대가 있다고.
8시 반에 조식 딱 먹고 출발하면, 5명 다.
우리 딱 9시 반에 출발하면 된다.
연아, 조식 먹어야 돼, 여기.
내가
8시 반에.
여기다가.
땡.
아, 여기다.
리얼 여기
땡.
어?
상대방.
아, 10시하고 저기 잠깐만요.
여기?
응.
그 다음에 어디 쪽으로? 여기 이쪽?
자물쇠 줘봐.
뭐든 평일엔 좀 싸다. 뭐든 평일엔 좀 싸다고.
아빠, 일로 와, 아빠.
더 타. 불 좀 이따 열어야 되겠다.
아빠, 나 여기서 자도 돼?
그만, 그만.
잘 자.
잔 다음에 자면 문을 닫아야지. 미안해. 아이고, 참 이런 거.
또 이런 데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울 때 오면 또 힘들고 딱 요 계절.
나 대문살이 이 소리 참 많이 났다.
아빠가 제일 좋아했던 책, 8살 때 제일 좋아했던 책 뭐야?
80일간의 세계 일주.
80일간 세계 일주라는 책이 있어?
밖에 나가봐라. 지금 밖에 나가봐라. 이 정도 지금.
네?
안 나왔으면 죽을 뻔했어.
어? 보험 안 들어서 유아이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지금은 지나다니는 거 없어지고 밖에. 위에 불빛이 있는데 그거.
저게 월영교야.
불꽃놀이 안 해?
어쨌든 뭐 여기서 유명한 음식 하나 있다 하고 또 뭐 이런 거 뭐 다른 별도를 많이 다닌 거는 우리가 5월에도 8월에도 10월에도 놀러를 가본 적이 없잖아. 어, 5월, 8월, 10월 다 가보.
아빠, 나 이거 가져가도 돼?
빌려가도 돼.
레오노. 아빠, 이거 좀 들어줘.
샘서지로 왜 그래? 화장실에 싸주고
엄마.
내 걸로 찍어?
응,
너 배터리 꽂았는데?
나 그게 없어. 용량.
너 뜨끈하니까 좋은데?
어?
몸이 뜨거워져. 네? 곱창이야?
<laughs> 뜬금없이.
깜빡을.
아빠한테 가. 아빠 집에 가세요. 자기 전에 먹어야지. 나 그거 갖고 왔다.